안녕하세요. 라라의 다른 그림 찾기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 문제는 다섯 문제, 다른 그림은 세 곳, 시간은 구십 초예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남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남았어요.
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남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네 번째 문제입니다.
삼십 초 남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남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모든 문제를 다 풀었어요. 너무 잘하셨어요. 재미있으셨나요? 집중력, 관찰력과 기억력이 향상되는 라라의 다른 그림 찾기. 내일도 또 만나요.